네.
별댕님, 제 시체 발견하시고 왜 신고 안 하세요? <laughs>
못 봤어요.
아, 시야가 좁았다.
제
시야의 마법사 이거.
시체 앞에서 얼쩡얼쩡거리다가 가시던데.
이거 맵 바꾸자.
시작합시다.
이거 맵
맵 바꾸자, 맵
아, 안 들어왔어?
이거 맵 바꾸려면
맵 키 뭔지 알려주세요.
방 다시 파자.
방 제가 다시 팔게요 그럼.
아니, 맵 여기서 바꿀 수
탭이요. 맵 탭이요.
탭이 누르는데 안 되지?
막 바꿀 수 있었는데
그게 좀 갓맵이랑 이게 좀 안 먹힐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진짜 마우스로 움직여서 맵 해야 돼요.
다시 파야 되는구나.
네.
어, 나가야 돼.
코드는 디코방에다 올릴게요.
이거 한글로 어떻게 해요?
ESC로 나가는 거 아니야? 아, 게임 나가기.
한글이요? 여기 그 처음 화면에 있어요. 처음 화면.
데이터.
아, 오케이. 코리안 오케이.
데이터에서 언어로.
일단은 맵 코드는 올려놨어요.
대기 중.
H U 아 G U H Q.
어때요? 회의 시간 좀 늘려. 아까 해보셨을 때 어땠어요? 많았어요? 아니면 적은 것 같아요?
회의 시간 적당한 것 같았어.
네, 회의 시간은 적당했었어요.
바로 죽였을 때 그건 어쩔 수 없는데.
마지막 때 파르님이 너무 대놓고 걸리셔가지고
대놓고 뭐 괜찮은데.
그것 때문에 기다리느라 그랬지.
임무는 어때요? 임무
괜찮아?
응.
응.
날 지켜줘.
이거 무슨 맵이에요? 기본 맵인가?
이거 처음 맵이요. 기존 맵.
아.
근데 우리 9명이야.
맨 처음에 근데 좁아가지고
긴급회의는 3번까지만 할게요. 긴급회의 3번.
세 번.
이 맵은 맵이 좁아가지고 어떨라가 또 모르겠네.
그러니까 맵이 좁아가지고 여기는.
그거 총 3번이요.
저거 인당을 아니야?
3명으로 늘려도 될 것 같은데.
긴급회의 저거 숫자 인당이잖아.
그래.
세 명이면
cool time, kill cool time을 늘려버리면 되지.
근데 이거 impostor 되면은 킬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가까이 가면 킬 버튼이 켜져요.
있어요. 오른쪽 근처에 가면은 킬
예서가
예.
그 킬 버튼이 활성화돼요.
긴급회의 저거 인당 횟수야.
아, 인당이에요?
어. 저거 1이어야 돼.
그럼 2? 인당 2?
1, 1.
한 번씩 하는 게 낫지 않을까?
1이야, 1.
신중하게.
몰라, 다 죽어.
아,
다 죽어.
근데 이번 맵은 맵이 좁은 맵이긴 한데.
마이크 끕시다.
감자맘 오래 사세요.
바이.
에바야.
에바야 이거.
에바야.
왜 또 파르님 죽으셨대?
에바야.
에바야 이거.
이거 진짜 에바야.
이거
잠깐만.
이거 그 발전기 수리하는데 사람 모여 있잖아요. 그 잔뜩 모여 있는 와중에 죽였어요.
아, 에바야 이거.
그 본 사람 없어 아무도? 아무도 어디서 본 사람 없지.
볼 수가 없어요. 아니 이거 볼 수가 없는 게 다 뭉쳐 있어서 뭉쳐 있는 상태에서 누가 죽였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게.
일단 판도라님 우리 아닌 거 알죠?
네, 일단은 저랑 슈트님이랑은 계속 붙어 있었어요.
아니, 내가 죽을 타이밍에 나 혼자 있는데 판도라님이 왔는데 나 안 죽인 거 보고 이 사람이다 싶어서 그냥 계속 따라다녀서.
<laughs>
나 라인이는 의무실에 있었고 사냥이가 스캔 당하는 거 봤어. 그러니까
나 스캔하는 거 봤지.
일단은 김님하고 사냥님 스캔하는 건 제가 봤어요.
라인이 제 옆에 서 있는 것만 봤어.
내가 의심스러운 게 별댕님이 스캔하는데 서 있어가지고 서 있는데 스캔을 안 하고 있는 거야.
마지막에 했는데 못 보셨어요? 아, 저 이거 어떻게
스캔하는 거 못 봤어요.
저 별댕이 너무 무서운 계속 따라다니고 중앙에 그
이거 미션 하나하나 다 어떻게 하는지 일단 좀 알고 싶은데.
아니 진짜 저 아니에요.
근데
계속 서 있었는데 그 스캔을 안 하시던데?
별댕님이 뉴비인데 이런 거 되게 과감하긴 해.
몰라요.
처음부터 나 되게
아니 그 사냥님 그때 저랑 같이 있었잖아요.
아 이거 경험자의 의견이었다.
그러니까 같이 있었는데 내가 봐주려고 계속 같이 있는데 안 하더라고요.
아니 진짜 너무 무서운 게 그 중앙에 그 왜 식당 있잖아요.
죽였죠.
그 이머전시 누르는 거.
네.
거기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뭐지? 라인님은 저 시야 끝에서 사실상 간 보고 있고 별댕님은 날 따라와.
아니 여기서 나는 여기 발전기 앞에 없었다 손. 나는 발전기 앞에 없었다.
내가 그 CCTV 계속 보고
사냥이?
네.
있었는데 일단 여러 명이서 뭉쳐 다녔어. 그리고 개석이가 혼자 다녔고.
네, 저는
조금 더 늦게 다녔고.
나도 그 밑에 카드 긁는데 거기서 파르랑
나는 제일 오른쪽 끝에 거기 미션 있대서 갔는데 거기 작동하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저도 스캔하는
아니 다 비벼봤는데 어디 유즈라고 뜨는 곳이 없어.
확실히 아님.
일단은 김님도 확실히 아니에요.
네, 나도 피클 형이 혼자.
네, 김님하고 사냥님은 스캔하는 거로 확인 다 됐어요.
난 피클 형이 사보타지 고치는 거 봤거든. 혼자서.
아, 나 죽으면 라인이 범인.
갑자기요?
<laughs>
아니야, 레이저 못 봤어.
레이저 쏘는 거 볼 수 없어요.
옆에 있는
아니 이거 킹리적 다 씌워줘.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빨리.
아니, 넘어가.
일단은 첫 투표는 넘기죠 그냥.
이거 뭐야, 바로.
<laughs>
아, 일단 마이크 끌게요.
판도라님 감사합니다.
<laughs>
라인이 죽었어.
뭐해?
그래서 죽었어요.
발견자 누구임?
이거
원하님이 발견했고 원하님이랑 저랑 같이 지도실 들어갔는데
네.
누구랑 같이 들어갔다고요?
저랑 원하님이랑 동시에 들어갔어요, 지도실로. 그래갖고 이제 산소구간 하려고 보는데 앞에 뭐 시체가 있는 거예요.
네. 일단 판도라님이랑 나랑 원하님이랑 피크리는 아니야 그러면.
저는 이미 거기 있었거든요. 산소 그 반대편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15초 남았는데 없어가지고.
피크리 내가 이번에도 나 죽일 타이밍에 안 죽여가지고 믿고 그냥 따라다녔어 그냥.
피크리 형 나 혼자
그냥 다니면서 지금 알아보고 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판도라님, 피크리, 원하님 그리고 나는 아니야. 나머지 4명 중에 2명이야.
저는 아까 사냥형 옆에 전기하고 있고 변행님이 그 뭐지 통신 보내는 거 하고 있었잖아요. 변행님 말씀이 없으죠?
여보세요?
별땡님 무슨 미션 하고 계셨어요?
예.
모르겠어요. 그냥 그 뭐지? 저는 미션 그거 중에서 몇 개 하다가
마지막으로 한 게 뭐예요?
의심받을까봐 계속 사람들 따라다녔는데 그 임무 안 하고.
그래서 저 따라다녔어요?
네.
저는 상향 옆에 상향 옆에 임무가 그거거든요. 통신 보내는 임무. 그거인 줄 알고 옆에서 이제 똑같은 거네 하고 하고 있었는데 그거 하고 계신 거 아니었었어요?
근데 사냥이가 누군 줄 알고 어떻게 믿고 거기서 똑같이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아니, 저거 의료실에서 하는 거 봤다니까요, 나.
아까 띠띠띠띠 여러분 아까 제가
생존자만 할 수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네.
CCTV에.
CCTV에서 봤었을 때 라인이랑 붙어 다니던 사람이 피클님이었었거든요.
저요?
네.
저는 그냥 계속 미션 확인하고 그다음에 다른 분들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보고.
아니 근데 적어도 이번에는 피크린 절대 아님.
혼자서 저거 사보타지 고치는 것도 봤어. 아무도
아 근데 거기 딱 그 시체 발견한 주변에 도라님이 발견하긴 했는데 도라님밖에 없었단 말이야 근처에.
그러니까
사냥이랑 피크리는 밑으로 내려갔거든.
근데 그 직전에 도라님이 저랑 중앙에 식당방을 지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니네.
네.
그럼 누구지?
제가 맨 처음에 그랬잖아요. 같이 들어갔다고.
난 근데 솔직히 어떻게 믿고 그 둘이서 그 같은 걸 하고 있었다는 건지 난 이해가 안 가. 검김님이랑 사냥이랑.
아 이게 그 뭐지? 뭐 스캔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네, 사냥이가 그 스캔하는 게 보였어요.
그 의료실이요?
그 보이면은 이제
그러니까 증인들이 있다니까.
네, 김님하고 사냥님을 완전히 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개석이랑 별댕님 둘 중 하나인데? 지금
저는 일단은 사보타지 고치러 우측에 이미 가 있었어요.
난 일단 둘 중에서 한 명 고를래. 난 둘 중에서 한 명 고를래.
미안하다.
저는 따로 못 하겠어요. 저는.
저는 도라님 너무 무섭습니다.
아, 왜 제가 무서워요?
저는 도라님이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왜 제가 무서워요?
과연?
안돼, 별댕님 간다.
아닐 것 같은데.
아, 아니었어.
그러면
아 이거
마이크.
오케이.
마이크.
뭐야 왜요?
누구야?
그럼 회의를 한 번 더 하면 되죠.
무슨 일입니까?
왜요?
그냥 제가 바로 눌렀어요. 아, 정리가 안 네, 그냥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
한 번 더 회의하자고 부르셨죠.
그럼 지금 저번에 알리바이가 없는 사람은 개성님 분이죠?
아니요, 저는 알리바이 있었죠.
저는 지금 제가 제일 의심 가는 사람은 지금 개성님이랑 피클님이긴 해요. 저는.
근데 저는 일단은 그거 발견한 지점에서 저는 사보타지 반대편을 갔었죠.
만약에 살인마였으면 그 주변에서 들켰을 텐데 그 살인마가 터지기 전에 이미 저는 오른쪽에서 그 사보타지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가는 길이었는데 거기까지 가기엔 거리가 좀 있죠.
저희는 정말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도라님과 슛돌님도 잘
아니,
잠깐만.
생각해야 한다고요.
네.
라인이 죽었을 때 이미 사보타지를 우리가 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이미 켜져 있는 상태에서 내가 누른 거거든. 완료가 된 시점이 아니라.
난 피크리 내가 주장하는 게 나를 죽일 수 있을 때 안 죽였고 그리고 내가 진짜
그러니까 완료가 된 게 아니라 예.
근데 그건 작전일 수도 있어요.
혼자 있었거든. 아, 그러니까 그런데 내가 계속 따라다녔어. 그 뒤부터. 그래서 아, 이 사람 나 안 죽이네. 그래서 근데 둘이 계속 같이 있었거든.
그러려고 같이 다니신 거였어요.
어.
나 왜 따라오시나 했네.
어.
이거 수상해.
그래서 피클이 아닌 것 같아.
일단은 그 지도방에서 제가 이 맵은 제 기억에서는 그 지도방에서 그 옆에 산소방으로 이게 개구멍이 타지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개구를
라인이 죽이고 개구 타면은 되지 않나?
난
그러니까
개구를 타기에는 제가
여러 가지 용의선상에서 슛돌님이 제외되지가 않아요 지금.
자, 이거 지금 누구죠?
그러네.
아니 지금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거는 판도라님이 나를 무조건 무조건 지지해. 판도라님이 나를 의심할 수가 없어, 그죠?
아, 모르겠.
이렇게 서로 안 죽이긴 했어요.
둘이서 한 팀이거나
네.
인기투표, 인기투표.
둘 중 하나가 범인이거나.
아니야, 왜냐면 피크리도 나를 내가 피크리 따라다니는 것도 알잖아. 피크리도 나를 증명할 수 있고 내가 판도라님이랑 피크리 둘을 증명할 수 있고.
근데 이게 안 죽였다고 의심을 안 하기에는
이게 팀일 수도 있다니까요. 두 명이서
근데 나는 솔직히
애매해요.
애매해.
이게 오히려 슛돌님이 피클 형을 안 죽였을 수도 있고 피클 형이 슛돌 형을 안 죽었 아 슛돌 형이래 슛돌님을 안 죽였을 수도 있고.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
그렇게 생각할 수 <laughs>
<laughs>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약간 뭐라 하지, 나는 이 사람 믿어라고는 그걸 못 믿겠어요. 오히려 그 말을.
네.
예.
아, 근데 그러면 난 지금 유일하게 의심되는 사람이 개성님이거든.
일단 설마가 두 명 다 살아있어서
나를 죽여. 그럼 차라리 나를 죽이고 아니면 죽여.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다가 둘 다 시민이면 저는
응, 맘대로 해, 맘대로 해. 난 근데 솔직히
그러면
아, 어떡해. 누구 해야 돼.
아, 난
난 아닌 것 같지 않아.
저는 스킵할래요. 저는 이거는 저는 함부로 슛돌님도 죽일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그런데 날 다 찍었네.
잘 끄기.
그치.
그지. 그지.
아니 거봐. 아, 일단 끝.
뭐야, 도라님 죽었어.
어디야?
우리 다 뭉쳐다녔는데?
그 뭐지?
그러니까 우리 다 뭉쳐다녔.
저희 다 뭉쳐 있었어요.
우리 지금 뭉쳐있
오른쪽 다니고 있었는데 그 죽어 있었어요.
아,
그
뭐야?
검김님, 나 솔직히 검김님이 자꾸 나 따라다녀가지고 나 죽이려는 줄 알았어.
리포트 버튼 활성화 돼가지고.
아니야, 저는 미션 다 했어요.
나도 공규님이 나 따라다니던데.
저는 미션 다 끝나서 따라다닌 거예요.
나도 저쪽에 붙어 다녔는데? 뭐지?
그래서 원하님이랑 슈틀님이랑 계속 보고 있었고.
잠깐만, 우리 중에 같이 어떤 사람이 누구지?
네, 우리 같이 다니지 않았어요? 피크리밖에 없는데?
아 저도 미션 다 하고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근데
피크린 신고자잖아. 근데 죽인 사람 신고할 수 있나?
아니, 신고할 수 있어요, 살인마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임무 아직 다 못했어.
난 방금 다 해가지고 사보타지 저거 하러 가는 중이었는데.
못 <laughs>
저는 다 끝났어요.
나는 다 하고 왼쪽 밑에 그 발전기 있잖아요. 그 터빈 쪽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거 빼곤 다 해놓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어,
근데 어디서 시체를 발견한 거야?
그
혹시 슈틀님, 원하님, 사냥님
지금
맨 오른쪽 방에서 바로 옆방이었나?
봤어요?
거기 있잖아요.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리포트 버튼 있잖아요. 그거 돼가지고 좀 누른 건데.
그러니까 어디서 발견했냐고, 시체를.
그 전체 맵에서 봤을 때 제일 오른쪽 끝방에서 바로 왼쪽 방이었어요.
오른쪽 끝방?
왼쪽 방? 아, 맨 밑에 말하는 건가? 밑에?
아, 중간에서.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그럼 오히려 난 피클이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면은 우리 네 명이 지금 오른쪽에 있었거든?
네, 맞아.
그러니까 여기 우리 네 명 중에서 한 명이야.
범인은,
오히려 역으로 피클은 아니야.
범인은 누구야? 나는 <laughs> 아직도 임무를 완수 못한
근데 검김님은 솔직히 난 계속
저랑 사장님은
유기자야.
따라다녔어.
스캔했어요.
네, 우리들은 스캔해가지고.
아니, 피클님 같은데?
어, 그럼 피크리인데? 슛돌림 아니면
피클님이잖아요.
아니,
나도 같이 다니다가 지금 잠시
그러니까 피클 형밖에 없는데?
피클님이잖아요.
떨어진 거잖아. 근데
뭐야?
아니야, 피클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검김님 스캔 받았어?
네, 저 스캔 받았어요.
누가 증인해 줄 수
저하고 사장님이 스캔 받았고 그 처음에 초반에 왼쪽에 의무실에서 전부 다 봤어요.
사장님가 봤어?
같이 우르르 몰려다닐 때. 지금 돌아가신 저
응, 죽은 사람들도 봤어. 별댕님이랑 다 봤어.
다른 분들이 저하고 사장님을 제외한 이유가 있어요.
뭐지? 그럼 누구지?
아 진짜 피클님 같아요.
아니면 아니면 사장님은
사장님이겠지. 우리 집 셋이 모여다니는.
사냥이는 받았다면서요?
스캔 받았는데?
그러니까 피클님이잖아요.
뭐예요? <laughs> 뭐예요, 검김님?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검김님인가?
아니
피클아, 왜 아니야? 너가 왜 아니야?
일단 사냥이는 무조건 아니야. 내가 봤어.
계속 저는 맵 좀 알아보려고 일단 미션 할 수 있는 거 다 깨고 그 다음에 계속 돌아다녔어요. 그러다가 형들이랑
본 사람 없어? 본 사람 주변에 본 사람 없냐고.
네, 그냥 없었고 그냥 다니다가 시체 봤어요. 시체.
씨, 그럼 죽여야지.
피클이 아니야.
하느님 제발.
왜 원했나요?
피클님 맞아요.
아이고 에라이.
이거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그렇게 피클님하고 개성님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피클님 그 2정 1차여서 지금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아니 아니 그러면 날 왜 안 죽인 거야?
엄청 헷갈렸어 나 지금.
일부러 안 죽인 거예요.
아니 일부러 안 죽인 거겠죠.
게임에 무한한 믿음을 주지 마세요.
아, 그러겠네.